신서버 형들을 위한 현 시점 순서 바로잡기. 순서 바로잡기. 테레노스의 각인, 몬피증 모피, 세크레타의 각인, 몬바피 바피, 칼리온의 각인. 1. Mastery all. 2. 난 건방이니까 방패 방어량 공속. 이거는 뭐 근데 아직 한참 멀은 뒤에 일이잖아, 맞지? 아닙니다, 아닙니다. 건방 방어량 올려야 됩니다. 주대입니다. 다른 거 뭐 이상한 거 올릴 거 없어요. 다른 클래스는 뭐 스킬 피해, 뭐 물약 회복 이런 게 있겠지만 얘는 무조건 방패 방어량. 건방 기준 직업 팔라딘 헌터. 잠은 자야 하고 상위 최소 0템 이상 나오는데 빠르게 진입해서 캐야 한다. 이미 0템 가격 박살나기 시작. 우리가 처음에 수련단장이 없었기 때문에 지금 처음에는 내가 봤을 때는 두 가지 할 여유가 되시는 분들은 늑, 늑, 늑 플러스 XX 요정 도련 하면 좋고, 한 가지 해서 바로 듀듀 X로 넘어가셔야 하는 형들은 요정 도련을 우선으로 한다. 수련 던전 이슈 평생 쓴다. 그다음에 듀듀 X 다음 듀듀 드 테크. 아마 지금 요 테크 거야, 맞지? 그러다가 이제 13번 잘 나오거나 이벤트 하면 개굴 각보기. 이거는 한참 뒤. 근데 요정은 나중에 가서 또 맞추려면은 귀찮아. 빨리빨리 하고 넘어가야 되거든. 어쨌든 방어구는 희귀던 영템이건 바피감은 필수. 바피감 필수. 무기는 아직 영템을 주도적으로 차지 못하잖아. 지금 이제 좀 약간 매몰 많이 올라오긴 올라왔던데, 그지? 아직까지 영문 주도적으로 찬 건 아닌 거. 공방체 5대 3대 2 비율 정도. 200을 향해 빠르게 가자. 마력의 성물 32까지가 국룰. 시간이 좀 상당히 걸리겠죠, 이거는. 탈 것의 경우는 몸바피, 바피 1순위, 그 다음에 몸피증, 모피 2순위. 그 다음 이제 뭐 하죠, 재감, M소모 감소. 저는 쟁을 염두에 두고 하지 않습니다. 어제 쟁하는 형들은 전부 다 모조리 다 올려야 됩니다. 제작 가능. 빛의 전투마.
모든 피해, 하얀 전투막, 모든 피해, 스킬 M 소모 감소, 마법사 준마, 재사용 대기 시간 감소, 케루사, 몸피즉, 길들여진 모네타, 몸바피, 스킬 M 소모 감소, 캐시말은 선택, 피해 증가, 피해 감소, 우선으로 구매. 탈 것 강화는 무조건 부캐 키우세요. 2막 1장 밀어서 두 번째 1일 임무 하는 데까지 시조하세요. 탈 것 강화는 현 시점에는 무조건 부캐 키워야 돼. 본캐는 무조건 성물. 만약에 찬액을 만들어도 무조건 부캐로 만들어야지 지금. 방어구 마스터리, 사냥, 닭 방금. 경우에 따라 1000까지 수용 가능. 어쨌든 간에 아직까지 영템은 꾸준히 팔릴 거라 지금 구섭도 영템은 거의 완판이에요. 로드나인 또 쌀먹이든 쌀먹해서 뭘 하던 아주 역대급이다. 그치, 뭐 로드나인은 사실 진짜 그냥 BM만 놓고 봤을 땐 여타 다른 게임에 비해 아주 해자. 그것도 맞지. 이게 돈을 게임사가 벌긴 벌어야 되지만 유저들이 충분히 즐길 수 있게 해야 돼. 내 기억 속에 만약에 뭐 로드나인에서 과금을 한다면 다 사야 되는, 시즌 패스권 하나 딱 필수로 사면 좋다 말고는 사실 다 사야. <laughs> 딱 그냥 승급서, 뭐 타락 강화서, 시간의 조각 이런 것들이라 무조건 사실 사야 되거든. 아니 로드나인은 패키지 수량이 많지가 않아요. 그래서 사실 좀 내가 한 달에 좀 과금할 수 있다면 패키지 다 사야 돼요. 그러니까 인마들 뭘로 돈 버나 싶을 정도로 진짜 다른 MMORPG에 비해서 진짜 난 성장을 위한 과금을 하겠다. 그러면 시즌 패스, 충전서, 승급서 관련 이 정도면 될 거예요. 성장 파밍 루트 지금 현 시점 흰템이건 녹템이건 최소 달인 이상 이제 캐양. 아니 달인은 좋다 비싸거든. 만약에 근데 안 돼도 급할 게 없는 게 아직은 희귀템은 다 팔리기 때문에 저렴하게 팔리긴 하지만 어쨌든 빨리빨리 성장해가지고 최소 절규 삼아 영템 지역으로 가야 합니다. 이게 제일 우선시 대양. 지금 사실 뭐 희귀템이나 영템도 막 그렇게까지 비싸진 않거든요. 지금 시점에는 이미 사막이 적용됐을 거라 사막 바로 위로 가야지. 영땅 이상 가고 해야지. 무덤 가고 파티 가고 해야 되는데, 그러니까 이게 빨리빨리 올라가야 돼요. 게임이 이미 정보가 오픈됐어가지고 모조리 그 파티 사냥하거나 다시 겹사 던져놨을 거라. 일단 최소 일단 지금 시점은 최소 혁명까지 들어가야 하는데 쉽지 않을걸.
<laughs> 아, 물론 룬 있고 망토 있고 하니까 뭐 괜찮을 수 있긴 한데 이게 소과금은 쉽지 않을걸. 지금 아이도 가니까 절규 못 간 형들은 무조건 절규로 들어가야 됩니다. 신섭은 뭔가 장비 강화가 더 안 되는 느낌인데 다른 분들은 어떠신지. 사실 그게 이제 느낌적인 느낌은 있지만 확률은 다 똑같을 겁니다. 그리고 잘못 건너면 게임사 줏대기 때문에 본섭도 안 된다. 이게 사실 뜬 사람은 진짜 1000명 중에 1명 정도만 운 좋게 뜬 거고 나머지는 그 안에 피땀 눈물이 다 들어가 있는 겁니다. 이게 또 IP도 축복받아야 합니다. 제가 쓰는 IP는 썩어가지고 강화가 성공하진 않아요. 어쨌든 우리 지금 이제 시청자 60명 넘었는데 신섭 처음 이제 하거나 오랜만에 하거나 다시 들어온 형들 없나? 근데 사실상 뭐 어느 정도 궁금한 건 다 갖춰놨겠지. 그죠?